안녕하세요. 전국에서 상담하러 찾아오는 일산 이혼 전문 변호사 법률사무소 정금의 박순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혼 소송 시 재산분할을 더 받기 위하여 어떻게 주장 입증을 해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재산분할이란 부부가 혼인을 이룬 날로부터 이혼에 이르게 된 날까지를 기준으로 함께 힘을 합쳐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을 재산분할 기준에 맞게 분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부 중 일방이 잘못을 저질러 부부의 혼인관계가 파탄났고 이로 인해 피해를 받은 일방이 손해배상 개념으로 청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위자료입니다. 이와 달리 재산분할은 부부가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에 대해 일정한 비율로 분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재산분할은 자신이 해당 재산의 형성 및 유지에 기여한 바를 입증해야 합니다. 혼인 파탄을 제공한 유책 배우자도 재산분할을 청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협의 이혼 시에는 이혼 신고를 한 날로부터, 재판상 이혼의 경우에는 이혼 판결이 확정된 날로부터 각 2년이 지나면 재산분할 청구권이 소멸됩니다. 첫 번째는 부부 공동재산을 확정한 절차, 두 번째는 재산분할 비율을 정하는 것, 세 번째는 재산분할 방법을 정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부부 공동재산을 확정하는 절차는 아내와 남편별로 각각의 적극재산과 소극재산을 제출하고 그중 적극재산 중 특유재산을 제외하며 소극재산에서 부부 공동생활과 관련이 없는 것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판결문에는 인정재산 목록과 불인정 재산 목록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 혼인 전부터 각자 보유하고 있던 재산, 두 번째, 혼인 중에 상속, 유증, 증여 등을 통하여 취득한 재산, 이렇게 두 가지는 특유재산에 해당하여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다만 부부가 혼인을 유지한 기간이 오래되었거나 특별한 상황이 존재하는 등 특유재산의 유지 등에 기여한 바가 있다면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퇴직금, 두 번째, 퇴직연금. 퇴직금은 장래 일시불로 받는 것이고, 퇴직연금은 장래 매월 일정 금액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퇴직금은 사실심 변론 종결시를 기준으로 해당 시점에 당사자가 직장에서 퇴직한다고 가정하고 이때 받을 수 있는 퇴직금의 액수를 계산하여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하게 됩니다. 반면 퇴직연금의 경우에는 일방이 사망하기 전까지 매월 받게 될 퇴직연금 중 일정한 비율에 해당하는 돈을 상대방에게 지급하라는 형식으로 판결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되는 채무에는 경마장, 카지노, 불법 도박 사이트 등에서 지출한 도박비용, 술집 등에서 지출한 유흥비용 등 개인적인 목적에 사용된 채무를 말합니다. 두 번째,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되는 채무에는 부부가 함께 살 집을 마련하기 위해 대출받은 비용, 자녀 양육비 및 생활비 마련을 위해 대출받은 돈, 부부의 공동생활 유지를 목적으로 사용된 채무를 말합니다. 배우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 잘 모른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법원에 재산 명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법원에서는 상대방에게 재산 목록을 제출할 것을 명하게 됩니다. 현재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재산과 함께 2년 이내 처분했던 재산 목록을 모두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두 번째, 상대방이 제출한 재산 목록 이외에 다른 재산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면 각 금융기관, 공공기관, 단체 등을 통해 상대방 명의로 된 재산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대방 명의로 된 부동산이나 각종 은행 예금 보험금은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 알아낼 수 있습니다. 법원 행정처, 국토교통부, 시청, 구청 등의 재산세 부과 내역 등에 대한 사실조회 신청을 통하여 부동산, 자동차 등 보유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은행 예금, 입출금 거래 내역과 보험금 해지 환급금 등을 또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재산분할 기여도를 더 높이고자 하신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법원에서 재산분할 비율을 산정할 때 가장 고려하는 요소를 알아보고 내가 처한 상황에서 나에게 유리한 요소에 대해서 주장 입증을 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재산분할을 산정할 때 가장 고려하는 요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청산적 기능인데요. 이는 누가 더 많은 돈을 벌어왔는지, 누가 더 돈을 적게 사용했는지 등과 같이 직접 혹은 간접적인 기여도를 판단하는 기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부양적 기능인데요. 이혼 후에 경제적 능력이 부족한 일방이 이혼 전과 동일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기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혼인 생활 내내 배우자로부터 생활비를 받아와서 사용해온 경우 또는 이혼 후에 자신이 자녀를 도맡아 키우게 될 경우를 의미합니다. 세 번째, 배상적 기능으로서 상대방의 유책 사유로 혼인관계가 파탄되고 정신적 손해가 발생한 경우 재산분할에도 참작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산분할에서 인정되는 비중이 적기에 다른 부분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판례에서 언급되는 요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혼인기간, 나이와 직업, 재산 형성 및 취득 경위, 기여도, 혼인생활 과정, 파탄 경위, 소득, 생활능력, 자녀 양육, 재산, 퇴직금과 연금, 당사자의 의사 등을 중요한 고려 요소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혼인기간, 재산 형성 및 취득경위, 생활능력, 부양적 요소라는 표현이 등장하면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혼인기간에 대한 언급이 있을 경우에는 없는 경우보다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14.7% 낮아집니다. 혼인기간이 긴 사건의 경우에는 특별히 판결문에서 언급을 잘 하지 않는 경향이 있고, 혼인기간이 짧은 사건들은 혼인기간이 짧다 보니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아마 남자 쪽에서 집을 마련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그런 상황에서 혼인기간도 짧다 보면 집을 남자가 가져가게 되고, 아무래도 여성이 혼인기간 동안 형성한 재산이 없다 보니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줄어들게 됩니다. 재산 형성 및 취득경위라는 표현이 등장하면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약 8% 낮아지게 됩니다. 이 말이 나왔을 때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낮아졌다는 것은 아무래도 남자들이 직장에 나가고 여성들이 집에서 육아를 담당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아마 이런 경우에는 남성의 재산분할 비율을 높이기 위해 이런 문구가 기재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반면 여성의 소득이 언급된 경우에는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9% 정도 높아집니다. 또 혼인 파탄경이라는 표현이 나온다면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7% 정도 높아지고, 자녀 양육이라는 표현이 나온다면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9% 높아집니다. 혼인기간이 1년 증가할 때마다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3.4%씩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혼인기간이 길수록 여성에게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재산 및 취득 경위에 있어서 여성의 상속재산이 언급되는 경우에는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27.4% 증가하게 됩니다. 여자가 상속받은 재산이 재산분할 대상으로 들어가면 여성 쪽으로 재산을 몰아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이 자녀를 양육하게 되는 경우에는 여성의 재산분할 비율이 31% 정도 낮아지게 됩니다. 여성이 전업주부일 경우 직장을 가진 여성보다 재산분할 비율이 약 17% 정도 낮아지게 됩니다. 법원은 이와 같은 모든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재산분할 비율을 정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아내가 공동명의 집에서 자녀를 양육하고 있고 남편은 집을 떠나 별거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재산분할 시 집 명의는 아내 명의로 하되 남편에게 금전적으로 지급하는 형태로 재산분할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렇게 재산분할을 통해서 부부 공동재산 중 어느 재산은 누구에게 귀속하는지 여부를 정하는 절차를 재산분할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극이 생기는 경우에는 차액을 금전으로 지급하는 형태로 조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와 유사한 문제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정금법률사무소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